첫째 날, 폭풍을 잠잠하게 하심.
네, 폭풍을 잠잠하게 하신 이야기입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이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게 되죠.
네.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피곤한 긴 하루를 보내고 지친 예수님이 그냥 배에서 그냥 잠든 이야기죠. 그 제자들이 호수 반대편으로 가면서 갔을 때 예수님은 깊은 잠에 빠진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폭풍.
예, 큰 폭풍이 일어났어요. 폭풍이 일어났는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났거나 혹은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을 때 그 나타나는 모습을 묘사했는데 그 모습, 모습을 묘사하는 그 패턴, 일정한 패턴인데 그 패턴이 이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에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강한 바람이 일어나서 이 지나가던 배들이 위험에 처했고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께서 침착하게 바람을 잠잠하게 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마치 하나님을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났거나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을 때에 나타나는 그 패턴, 그 기록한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을 오늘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나 혹은 하나님의 천사가 어떤 메시지를 인간들에게 보내고 인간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그 패턴이 나오는데 그 패턴을 염두에 두시면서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성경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네, 여기에 보면 이제 하이라이트된 말들이 있죠.
네.
어떤 말들이 있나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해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네, 이런 패턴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어떤 패턴들이 있었는지.
예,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타났을 때 혹은 그분이 나타날 때 나타나는 모습을 묘사하는 유형, 패턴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큰 바다에게 말씀하시며 이 권능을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예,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해서 이 파워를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때에 인간의 두려움이 있어요. 인간의 두려움은 무엇을 했는가요? 그들이 큰 두려움으로 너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또 패턴이 있죠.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왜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예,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큰 두려움으로 떨고 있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서 메시지를 보냅니다. 어떤 메시지를 보냈나요?
어떻게 믿음이 없느냐?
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래서 권능을 나타내시고 인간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반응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메시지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믿음이 없느냐. 그때에 인간이 반응하는 게 있죠. 어떻게 반응하나요? 누구신가요? 누구십니까? 이 반응에 대해서 정말로 어떻게 반응해야 되나요? 그때 제자들이 그가 누구에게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되물었을 때에, 자기 스스로 물었을 때에 그 대답은 무엇인가요? 다 대답을 알고 있죠. 과연 누구, 누구이길래 이 천연계가 순종하는가? 누구밖에 할 수 없어요. 바로 하나님 밖에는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주님이다 라는 스스로의 답을 찾도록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런 큰 두려움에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해야 되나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 우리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에 내어 맡기라. 그대 자신을 온전히 그분의 자비하심에 위탁하라. 그분의 능력으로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이란 대내적으로나 대외적으로 있을 수 없다. 어떤 이들은 난폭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갈릴리 바다의 난폭한 폭풍을 잔잔케 하신 그분은 번민을 당하는 그 마음을 향해 잔잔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실 것이다. 만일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에 내어 맡긴다면 그리스도께서 정복하실 수 없으리만큼 반역적인 성질은 있을 수 없으며 성질이 아무리 난폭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잔잔케 하실 수 없으리만큼 난폭할 수는 없다.
예수님께 그의 심령을 위탁한 자는 실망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능력이 많으신 구주를 모시고 있다. 그대의 믿음의 주장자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그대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현현과 유사하지만 마가복음은 제자들의 질문을 통해 독자가 하나님의 계시를 스스로 찾게 한다. 큰 폭풍, 큰 풍랑을 잔잔케 하심. 태풍은 격노하고 파도는 그들을 덮쳤으며 번갯불은 그의 얼굴을 환히 비췄다. 예수께서는 자비의 봉사에 그토록 자주 쓰셨던 손을 드시고 성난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셨다. 폭풍은 그치고 큰 파도는 잔잔하게 가라앉았다. 구름이 걷히고 별들은 반짝거렸다. 배는 고요한 바다 위에 떴다. 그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슬프신 듯 이렇게 물으셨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갈릴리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던 것처럼 풍랑이 이는 저희의 인생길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살아계시고 부족한 저희의 인생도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갈릴리 바다처럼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